뭐 동네에서만 다 욕 말고.
힐링보물섬티비 힐링여행 삼육오. 오늘은 울진 죽변 바다 해안 모노레일 타고, 타러 왔습니다. 네, 지금, 지금 울진 이 바다가 흔하게 보입니다. 이게 울진 이게 죽변에 있습니다. 이게 죽변에 있고 모노레일 타려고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깡석이 어, 신나게 한번 타려고 어, 좋아하겠네요. 지, 지난 그 추석 무렵에, 추석 무렵에 오픈했지, 그자?
응?
그때 추석 때죠.
응.
아, 추석 무렵에 오픈했을 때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한 시간이 막 세 시간씩 이렇게 걸렸는데, 오늘은 조용하네요. 바람도 적당히 불고, 바다도 멋있게 지금 펼쳐져 있습니다. 한번 신나게 한번 타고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예, 지금 울진 죽변에 있는 해안가에 있는 해변 모노레일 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저 앞에 쭉 보시면은 자, 풍경이 보이고요. 모노레일이 지금 이렇게 왕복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 나름대로 절벽 아래에 있는데 이 모노레일 자체가 좀 자그마해요. 자그마하고 이거 보면은 뭐 그냥 가족 단위로 한 번씩 와서 이 해안가에 있는 이 모노레일 타고 시원한 바다도 구경하고 하면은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창밖에 있는
이 사람들도 있다.
바다가 시원하게 펼쳐져 있는 게 그 모습이 괜찮아요. 그리고 속도는 엄청 느려요.
저 대원, 대원.
속도는 엄청 느리고 이렇게 이제 타고 있는데 시간은 대략 뭐 몇 분 걸리는지는 지금 모르겠어요. 속도 너무 느려가지고
한 십 분 걸리겠지?
십 분?
아니, 내 생각에.
이 보면 이제 그 저 절벽 위에 이게
아, 좋다. <laughs> 그렇게 하면 된다. 아, 좋아라.
여기 바람의 언덕 죽변에 있는 그 촬영지입니다. 바람의 언덕이요. 촬영지 집이 보이죠? 빨간 지붕이 있고, 여기에 보면은 이제 촬영지라고 이게 죽변 그 시장 쪽에서 보면은 보여요. 올라갈 길이 있고. 지금 다음은 봉수항 정차장이네. 봉수항 정차장.